역사의 주인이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, 역사가 하나님의 손에 있어 마음 든든하고 감사드립니다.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사순절 기간에 이런 기도를 드리게 되어 죄송합니다. 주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는데 우리가 이 세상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. 전쟁, 테러, 보복으로 무고한 피가 이 땅을 적시고 있는 가운데 선한 양심마저 파손되어 기존의 모든 질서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. 지진과 화산 폭발, 산불과 재해로 고통은 증가하고 핵의 위험은 나날이 높아가고 있습니다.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 땅의 테러와 폭력과 전쟁이 그치게 하여 주옵소서. 40 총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이념의 대립으로 사회가 혼란 그 자체입니다. 주님의 심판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게 해주시고 모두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공의를 따르게 하소서. 이 땅을 물들이는 불법이 무너지고 평강의 왕이신 우리 주님의 손에서 통일이 속히 이루어지게 하소서. 그리하여 한반도 방방곡곡에 찬송과 기도 소리가 울려 퍼지게 해 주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